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일에 상고한 이십일 절에서는 말씀을 씨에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말씀의 씨를 잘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거울에 비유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오늘 아침에 교회에 오시기 위해서 준비하시면서 아, 거울을 다 보셨죠? 거울을 왜 보셨습니까? 거울을 보는 목적은 자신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빌이라고 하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출장을 다녀오는 길에 부인에게 작은 선물을 하나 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가게에 들어가서 향수를 좀 사고 싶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점원이 육십 불짜리 향수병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건 좀 비싸다. 그러니까 점원이 다시 돌아가서 삼십 불짜리 향수병을 갖고 왔습니다. 아직도 좀 비싸다. 그러니까 짜증이 난 점원이 그 가게에서 제일 작은 십오 불짜리 아주 작은 향수병을 가지고 왔습니다. 빌이 말하기를 아, 정말로 싼 것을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점원은 향수병이 아닌 거울을 그 사람에게 줬다고 합니다. 아, 여기 아, 알아듣는 분 계시네. 진짜 싸구려를 보고 싶으면 당신의 얼굴을 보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거울을 보는 목적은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 걸음 나아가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 속에서 고칠 점이 보이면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거울을 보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고 얼굴이 더러우면 세수를 하고, 뭐 수염이 기르면 면도를 하고, 머리카락이 다 이렇게 흐트러져 있으면 빗으로 가지런하게 빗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고칠 점을 보고서도 곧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다. 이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아, 교회 뜰 안에 목사님이 사는 집이 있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교회는 목사님 집에서 교회까지, 예배당까지 열 걸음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그 교회 부목사님 했던 분한테 직접 들었어요. 담임 목사님이 새벽 기도에 너무 급하게 나오시는데 새벽 기도를 하시기 위해서 강단에 이렇게 서셨는데 부목사님이, 제가 아는 그 목사님이 뒤에서 사회를 보다가 목사님을 보고 기겁을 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바지를 안 입고 있었어요. 다행히 이렇게 강단이 가리고 있었지만 목사님이 양복도 입고 와이셔츠도 입으시고 넥타이도 다 매셨고 구두와 양말도 신으셨는데 바지를 안 입으신 거예요.
너무 바쁘게 나오시느라 또 잠이 덜 깨서 또 너 열 걸음만 뛰어오면 되니까 그냥 뛰어오신 겁니다. 만약에 그 목사님이 집을 나오시기 전에 거울을 봤다면 아이고 큰일 날 뻔했구나 하고 바, 바지를 입으셨겠죠. 그런데 만약 그 목사님이 치매가 있으셔서 바지를 입어야겠구나 하고 돌이켜는 순간 그걸 잊어버리고 잊어버렸다면 그냥 여전히 바지를 안 입고 오셨을 것입니다. 말씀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고칠 점을 발견했으나 성경책을 덮는 그 순간 잊어버리는 많은 치매 환자들, 그와 같다. 이십사 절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영적인 거울입니다. 성경은 우리 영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잘못된 점, 고쳐야 할 점을 보여줍니다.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고쳐야 될 점 보여주고. 근데 성경은 한 가지를 더 보여줍니다. 세 번째, 우리가 본받아야 할 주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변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청교도 작가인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이 있죠. Pilgrim's, Pilgrim's Progress. 거기에 즐거운 목자들이 기독교인과 자비라고 이름하는 사람에게 아주 magnificent mirror, 아주 멋진 거울을 줬습니다. 이 거울은 한 면은 보통 거울처럼 자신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뒷면은 모든 순례자들의 왕자가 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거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로 삼아 들여보는 사람도 자신의 얼굴보다 훨씬 더 경이로운 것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더러운 옷과 그의 인생의 오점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가시관을 쓰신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리스도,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자신의 피로 씻어주신 그 구세주를 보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습니다. 존 번연의 포인트는 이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겸손히 들여다보는 사람은 두 가지를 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자신의 죄악된 모습, 그것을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죄 없으신 구원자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 비추은 자신의 모습, 죄와 허물이 많은 모습을 보고 회개하며 나가서 말씀이 보여주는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그 사람이 참된 신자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말씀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삼 절 말씀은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 속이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많이 읽은 사람, 교회에 오래 다녀서 말씀을 많이 들은 사람, 요즘은 유튜브에서 유명한 설, 목사님의 설교를 매일 듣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나는 믿음의 거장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은 경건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니까 영 말이 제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고 덕을 끼치지 못하는 그러한 말을 막 하는 사람, 그런데 기도는 열심히 하고 막 신앙이 좋다 그러면 그 사람의 그 경건은 헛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열매로 나무를 알 것이다. 삶에서 맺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사모는 중고등학교와 대학교 때 영락교회를 다녔습니다. 당시 영락교회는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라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우리가 어렸을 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사랑의 교회나 온누리교회나 뭐 사-, 뭐 소망교회나 등등 예, 그러한 교회들이 별로 존재들이 미미했고 교인 이만 명의 영락교회가 가장 큰 교회였으며 한경직 목사님이 한국 제일 존경을 받는 목사님이었습니다. 아, 우리는 그런 교회 다닌다, 이런 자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락교회 장로가 되는 것은 국회의원이 되는 것보다 더 힘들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에 성가대를 하면서 여름방학이 되면 전국 순회 연주를 다녔습니다. 막 우리 노래 잘한다 그러면서 막 시골교회 다니면서 막 그랬어요. 우리 후배들은 미주 순회 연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큰 교회 다닌다는 교만에 작은 교회들, 제 막내 동생은 계속 동네 교회를 고수했는데, 야, 넌 왜 거기 다니냐, 영락교회 오지 맨날 그랬어요. 제가 신학교에 가서 전도사 사역을 나가면서 큰 교회의 환상이 깨졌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가 전도사로 나간 교회는 교인이 오십 명 정도의 작은 동네 교회였습니다. 담임 목사님부터 주일학교 학생까지 전부 다 호남 사투리를 쓰는 아주 특이한 교회였어요. 근데 그 교회 교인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진국이었습니다. 장년, 청년 할 거 없이. 날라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큰 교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날라리예요. 작은 교회는 날라리가 숨을 곳이 없습니다. 날라리는 큰 교회로 도망을 갑니다. 작은 교회지만 교인들이 다 십일조를 해서 교회 재정이 탄탄했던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유학 갔다가 몇 년 있다가 한국에 잠시 방문했는데 목사님을 찾아뵈니까 교회 근처에 집들을 여러 채를 사셨더라고요. 남전도의 수양관, 여전도의 수양관 이렇게 막 간판을 붙여놓은 걸 보셨습니다.
예배당이 우리 교회 예배당보다 더 작았는데 교회 건물을 그렇게 터를 넓게 잡고 새로 교회당 올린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저께 궁금해서 인터넷으로 찾아가 보니까 정말로 새로운 교회 건물이 번듯하게 섰어요. 그리고 다시 당시 청년부에, 제가 지도하던 청년부에 대학교 일 학년 남자 학생이 있었습니다. 아주 앳되고 아주 착한 남자 학생, 담임 목사님의 아드님인데 이제 오십 대 후반에 중후한 목사님이 되셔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있었습니다. 설교하는 거 보고 제가 참 감개가 무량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금요 청년부 예배 때 우리 청년들한테 여러 번 했던 얘기인데, 연탄가스 냄새나는 지하실에서 우리 청년부가 모여서 금요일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열 명 정도 모였는데 그 청년부에서 목사와 선교사가 다섯 명이 나왔고 목사 사모가 두 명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다 목사 선교사님은 사모가 다 되었던 것이죠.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하면 첫 봉급을 첫 열매로 바치는데, 큰 교회 출신이었던 저는 전도사임에도 불구하고 첫, 첫 열매 헌금이라는 걸 처음 봤어요. 우리 청년들한테 첫 열매를 꼭 바쳐라. 그러니까 일생에 한 번밖에 못 바친다. 나는 몰라서 못 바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큰 교회 교인이라고 신앙이 더 좋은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한경직 목사님처럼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들었다고 믿음이 더 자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행함은 없으면서 많이 들었다고 혹은 많이 안다고 교만한 사람은 스스로 속이는 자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들은 것을 실천할 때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내 몸으로 섬길 때에 하나님 앞에서 참 경건한 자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속이는 자들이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되는지를 경고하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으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신학학자 디 에이 칼슨은 이렇게 주석했습니다. 참된 신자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의 본질적인 특징은 무엇인가? 나는 신앙인이라고 큰 소리로 밝히는 것도 아니고 눈부신 영적인 승리를 과시하는 것도 아니며 멋진 영적인 체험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다. 참된 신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순종이다. Obedience. 진정한 신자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라는 그 주기도문 말씀처럼, 그 기도처럼 아버지 뜻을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칼슨 교수는 또한 자기 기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조금 딱딱하긴 하지만 거짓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요란한 간증과 초자연적이고 마술적인 체험이 진정한 영성이고 경건인 것처럼 오해한다. 그래서 순종은 무시된다. 멋진 것을 이루어야 된다는 압박 때문에 아버지 뜻에 순종하는 안정적인 성장에는 안중에 없다. 그들은 결과를 얻기 때문에, 즉각적이고 눈에 띄는 결과를 실제로 얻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종교인이라고 자기 자신들이 착각하게 된다. 그들의 성공 사례는 계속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생각한다. 기도와 자기 점검과 마음을 다해 회개하는 시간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 이해해 주시고 동정하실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성과다, 결과. 그래서 이 종교적인 과시주의자들은 그들의 성공지향적이고 화려한 승리가 지속적인 제자도보다도 훨씬 중요하다고 확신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처럼 과시하는, 큰 일을 이루고자 하는 그 사람들이, 그러나 순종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일했던 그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주님이 경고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 눈에 띄는 특이한 구절이 하나 있는데 이십오 절에 자유롭게 하는 율법이라는 구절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라 하는 말씀도 부담스럽고 하지 말라 하는 말씀도 부담스럽고 그 하라와 하지 말라가 합쳐서 육백삼십일 개라고 하는데 아이 참 하나님은 많은 명령도 하셨다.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 율법은 자유를 주는 것이다. 알렉 모트라는 사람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인도하여 낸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이다. 율법을 주어서 종으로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종으로부터 하나님이 직접 해방시켜 주셨죠. 처음으로 자유인이 된 이 사람들에게 행복하게 잘 살라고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난생 처음으로 자유를 누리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잘 누리도록 온전한 율법을 주신 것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거기에 어울리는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구 죄를 짓는 게 자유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자유인이 아니에요. 어두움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의 자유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브라이언 윈슬레이드가 뉴질랜드 목사님인데 십계명에 대해 설교하신 내용을 책으로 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책 제목이 Boundaries, 이 책이 히트를 쳐서 한국말로도 번역됐는데 십계명에 대한 책이에요. 십계명을 바운더리로 봅니다. 하나님이 쳐놓으신 바운더리, 이 안에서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아라. 여기 벗어나면 너희는 불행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자유를 보호하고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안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혜로운 바운더리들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바운더리 안에서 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을 행복하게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주 안에서 자유롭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자유케 하는 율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은 그 율법을 행하는 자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복받는 길을 말씀하셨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되고 네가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은 손자병법을 읽으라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전쟁에서 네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여리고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서는 여리고성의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어겼기 때문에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형통케 하는, 형통케 되는, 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설조차 과실을 맺으며 잎사리가 마르지 않으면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성경의 역대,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이 역사서들은 왕들의 일생을 평가할 때 여러분 읽어보셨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 안 순종했는가, 우상숭배했는가 안 했는가 꼭 이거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 축복을 받지 못했다, 꼭 그러한 도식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거기에 얼마나 순종했는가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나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과 실패예요. 이 세상에 출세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성, 성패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우리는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고 성경은 많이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장래가 형통케 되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묵상하고 행함으로 주 안에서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한번 통성으로 잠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며 말씀을 많이 들었고 성경을 많이 알기 때문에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한 자는 자기를 속이는 자라고 오늘 본문 말씀했습니다. 말씀을 행하지 않는 자는 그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평생 교회를 다니고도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불순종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고칠 것을 깨달았으나 곧 잊어버리는 게으른 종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내세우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착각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잊지 않고 실천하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기에 말씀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말씀 속에서 내가 고칠 것을 깨달았지만 고치지 아니하고 행하지 않는 자, 아버지 스스로 속이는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착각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고 지켜 행하는 자가 되게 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경건한 자라고 참된 신자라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생이 주님 보시기에 형통하고 복된 일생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 안에서 형통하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많이 안다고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지 아버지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 이 세상의 가치관을 거슬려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늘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행함으로 형통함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복되고 형통한 길을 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 안에서 형통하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